국민과 함께하는 숲속의 한반도 만들기 심포지엄에서 여러분을 뵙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심포지엄은 남북 산림협력을 바람직하게 추진하기 위한 출발의 의미도 지닌 것으로 압니다. 그 소중한 일에 뜻을 모아주신 각계 지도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존경하는 각계 지도자 여러분, 아시는 바와 같이 한반도는 산지가 많은 땅입니다. 국토에서 산림이 차지하는 비율, 산림률에서 한반도는 오이시디 국가 중 핀란드에 이어 두 번째로 높습니다. 그렇다고 한반도의 숲이 울창한 편은 아니었습니다. 조상들은 오랜 세월 동안 숲에서 땔감을 얻으며 살았습니다. 게다가 육이오 전쟁은 강토를 잿더미로 만들었습니다. 그래도 대한민국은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산림녹화를 성공적으로 이루었습니다. 한국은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산림복원에 성공한 유일한 개도국이라고 유엔이 천구백팔십이 년에 이미 평가했습니다. 이것은 국민과 정부가 함께 노력해 얻은 자랑스러운 성과입니다. 산림녹화에 동참해 주신 국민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북한은 산이 몹시 황폐합니다. 숲에서 땔감과 곡식을 얻는 생활을 계속하며 숲을 방치해온 결과일 것입니다. 늦게나마 북한도 산림 회복에 나섰습니다. 그러나 효과는 더딘 것으로 보입니다. 남북 산림협력은 천구백구십구 년에 시작됐습니다. 우리의 한 민간단체가 금강산 병충해 방제를 도운 일이 시작이었습니다. 그로부터 병충해 방제, 나무 심기, 종자와 묘목 지원 같은 사업이 육십오 회에 걸쳐 진행됐습니다. 그 중간에 이천십 년 이명박 정부의 오이사 조치로 남북의 모든 교류협력이 중단됐습니다. 그 중에서 산림협력은 오 년 후에 재개됐습니다. 남북 교류협력 가운데 가장 쉽고 비정치적이며 호혜적이고 지속 가능한 사업이 바로 산림협력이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남북 산림협력은 다른 분야보다 오랫동안 지속됐습니다. 그러나 산림협력이 꼭 활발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다가 지난해 한반도 평화 기류에 따라 남북, 남북 산림협력도 새로운 기회를 얻었습니다. 지난해 남북 정상회담에서 산림협력이 정식으로 합의됐습니다. 남북 산림 관계자들은 다섯 차례나 만나 북한 양묘장 현대화, 임농 복합단지 조성, 병충해 방제 등에 협력하기로 합의했습니다. 그 중에서 병충해 방제는 작게나마 실행됐습니다. 올해는 남북 산림협력을 위해 강원도 고성에 양묘장이 추가 설치됩니다. 철원과 화천에 이어 세 번째 남북협력용 양묘장입니다. 남북협력을 위한 종자 저장시설도 올해 설계될 예정입니다. 산림청에는 남북협력, 산림협력단을 설치하기로 어제 국무회의에서 결정했습니다. 남북 간 협의와 국제사회의 기류에 따라 산림협력은 속도를 낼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까지 우리의 산림녹화와 남북 산림협력은 국민의 동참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앞으로의 남북 산림협력도 국민의 동참 속에 추진되는 것이 사업의 취지에도 부합하고 사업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는 데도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뜻을 같이 해주신 민간의 각계 지도자 여러분께 거듭 감사드립니다. 남북 산림협력은 남북 모두에게, 그것도 지금을 넘어 후대에게 도움을 줄 것입니다. 북한으로서는 홍수와 가뭄의 피해를 줄이고 식량 생산을 늘릴 수 있습니다. 임농복합사업으로 산림자원과 식량을 더 얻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북한발 미세먼지를 줄이고 온실가스 감축에 도움을 받으며 탄소 배출권을 확보하게 됩니다. 휴전선을 넘는 산림병충해도 줄이게 될 것입니다. 그런 희망을 품으며 저는 우리가 주도해 만든 아시아 산림협력기구에 북한이 동참해 줄 것을 제안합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우리가 주최하는 제십오 차 세계 산림총회에도 북한이 참여하기를 바랍니다.
그런 여러 기회를 통해 남북이 함께 한반도 산림회복과 평화정착의 의지를 세계로 발신하기를 바랍니다. 존경하는 각계 지도자 여러분, 남북관계가 얼어붙은 기간에도 산림협력을 위한 민간의 노력은 계속됐습니다. 그런 노력이 더 필요해졌습니다. 정부도 충실히 돕겠습니다. 오늘 심포지엄에서부터 지혜와 정성이 모아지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시기에 강토와 후대를 위해 무슨 일을 했는지를 후대가 고맙게 기억하리라 믿습니다. 감사합니다.